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사십사 편입니다. 일 절에서 이 절, 구 절에서 십일 절로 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의 날 곧 옛날에 행하신 일을 그들이 우리에게 일러 주매 우리가 우리 귀로 들었나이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뭇백성을 내쫓으시고 우리 조상들을 이 땅에 뿌리박게 하시며 주께서 다른 민족들은 고달프게 하시고 우리 조상들은 번성하게 하셨나이다. 그러나 이제는 주께서 우리를 버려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대적들에게서 돌아서게 하시니 우리를 미워하는 자가 자기를 위하여 탈취하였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잡아먹힐 양처럼 그들에게 넘겨주시고 여러 민족 중에 우리를 흩으셨나이다. 아멘. 시편 사십사 편의 특징은 거의 모든 구절마다 주께서 라는 말이 들어갑니다. 모두 주께서 하셨다는 겁니다. 범사에 주를 인정하는 신앙 고백. 이것이 사십사 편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범사에 주를 인정한다는 이 믿음이야말로 결국에는 모든 것을 승리하게 되는 최상의 비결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을 인정하는데 패배할 리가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못하시는 것이 몇 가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거짓말을 못하십니다. 우리 하나님 죄를 짓지 못하시죠. 또 우리 하나님이 못하시는 게 패배를 못하십니다. 하나님은 승리자시고 또 우리를 승리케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지금 내 눈에 보이기에는 때로는 고난과 재앙의 연속 같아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께서 하셨나이다. 주께서 이 일을 내게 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고 있으면 결국에는 어떻게 될까요? 반드시 승리합니다. 주님이 하시는데 승리하지 못하는 일은 있을 수 없는 것이죠. 주님은 패배가 없으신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어제 일 절의 말씀에는 이 시편 기자는 조상들로부터, 부모로부터 배워온 신앙의 말씀, 하나님의 이야기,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부모로부터 배워온 그 말씀을 자신의 귀로 들었나이다. 그때 주께서 주의 손으로 백성들을 내쫓으시고 뭇백성들을 내쫓으시고 우리 조상들을 이 땅에 뿌리박게 하시고 주께서는 다른 민족들을 고달프게 하시고 우리 조상들은 번성케 하셨나이다. 과거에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에게는 그 땅에 뿌리박고 번성하고 잘 되게 하시고 또 우리 민족을 대적하는 백성들은 고달프게 하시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루신 역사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시편 사십사 편을 이제 쭉 읽어보면 구 절에 가서는 이 상황이 완전히 바뀝니다. 과거에는 축복의 시간이었어요. 주님께서 주신 영화로운 시간이었어요. 그런데 구 절부터는 완전히 정반대로 바뀌어버리는데 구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주께서 우리를 버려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대적들에게서 돌아서게 하시니 우리를 미워하는 자가 자기를 위하여 탈취하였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잡아먹힐 양처럼 그들에게 넘겨주시고 여러 민족 중에 우리를 흩으셨나이다. 여러분, 여기서 보면 주께서 우리를 버리셨다는 거예요. 버림받았어요. 그리고 욕을 당합니다. 우리 군대와 함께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결국 주께서 우리를 대적들에게서 돌아서게 하셨다. 여기서 대적들에게서 돌아서게 했다는 말은 아, 이 도망친다는 뜻이죠. 대적들이 와 있는데 우리가 힘에 겨워서 맞설 수가 없는 거예요. 더 이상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도망을 칩니다. 그랬더니 대적들이 모든 것을 탈취해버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적들에게 잡히고 우리 민족이 뿔뿔이 흩어지고 참으로 모든 상황이 어렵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 나라가 망한다는 거, 나라가 대적에게 지고 포로가 되고 망한다는 것은 자연히 자기 자신도 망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라를 위해 기도해야 하고 나라가 굳굳하게 서 있어야 그 안에 있는 우리도 굳굳하게 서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할 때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마음을 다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우리 백성이 팔리고 욕을 당하고 조롱당하고 모든 것이 이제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도 남지 않고 모두 땅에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주께서 하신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편 기자처럼 우리도 모든 일에 주를 인정해야 합니다. 잘못된 일이 발생하고 억울한 일이 생겨도 주께서 내게 이 일을 허락하셨구나. 반드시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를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마음이 숙연해집니다. 마음이 낮아집니다. 그리고 회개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주께 도움을 청합니다. 이것이 믿는 성도가 해야 할 일입니다. 여러분, 회개하는 마음과 죄책감의 차이를 아십니까? 회개하는 마음은 낮아진 마음입니다. 겸손하게 주를 바라보면서 자신의 죄와 허물을 인정하는 마음입니다. 회개하는 마음에는 주님을 바라보며 의지하고 신뢰하는 그 믿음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런데 죄책감은 조금 다릅니다. 죄책감도 죄에 대해서 인정을 하나 주님을 바라보지는 않습니다. 죄에 대한 책임을 느끼고 스스로를 책망합니다. 주님을 바라봐야 할 텐데 자기 자신을 바라봅니다. 주님을 의지해야 할 텐데 자기 자신을 의지합니다. 주님만 의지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데 주님께 내려놓지를 못하는 상태로 스스로 묶여있는 상태가 죄책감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믿음의 문제죠. 주님과 관계가 없는 거예요. 오늘 이 시편 사십사 편은 이렇게 묵상을 해보니까 성도를 회개의 길로 인도하는 그 마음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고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귀하고 보배롭게 보고 계시는데 아무 이유 없이 고난을 허락하실까요? 그냥 광야에 내던져놓고 아무 관심 없이 놔두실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혹시 지금은 고달프고 힘겨운 순간순간을 지나고 있지만 이 모든 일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고 더 주님을 바라보고 그래서 우리가 깨끗한 새로운 그릇이 되어 이제 다시 시작될 하나님의 새 역사, 기한이 차면 이제 하나님의 새 역사가 시작되고 그동안 불었던 모든 거센 풍랑은 다 잠잠해질 것입니다. 결국에는 주님께서 손을 뻗어 우리를 도와주시고 모든 고통에서 건져주실 것입니다. 반드시 결론은 해피엔딩이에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모든 하나님의 일은 반드시 그 끝이 우리로 하여금 승리의 개가를 부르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예정된 하나님의 각본의 끝입니다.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하나님께서 시작하셨고 결국 하나님께서 다 이루십니다. 다 완성시킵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되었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의 뜻이 완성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도하실 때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소서 하고 꼭 기도하십시오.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 기도의 끝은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고난 중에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 우리의 태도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떠한 반응을 하는지 보고 계십니다. 주를 인정하는 믿음의 사람들은 고난 중에도 주께서 하셨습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를 고백하며 자신을 돌아보며 낮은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 모든 것을 의지하는 자가 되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는 이 시편 기자의 신실한 고백처럼 어떠한 상황일지라도 범사에 주를 인정하는 참된 신앙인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신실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하나님의 전능하시고 자비와 사랑이 풍부하신 우리 주님을 바라봅니다. 오늘도 우리 앞에 놓인 여러 가지 고난이 있습니다. 하나님이시여, 이 고난 가운데 우리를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계획하시고 뜻하시는 모든 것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